할렐루야. 오늘도 이 늦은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늘의 문제는 오늘 다시 물으십시오. 오늘의 문제는 오늘 다시 물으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신앙하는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된 소원이 하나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기를 원하는 것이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의 소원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리 듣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를 원해서 기도도 하지만 때로는 잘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힘들 때가 많이 있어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소리를 잘 듣는 것 같고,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성도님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날마다 그것을 들으면서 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못 듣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면 서글픈 생각이 우리에게 가끔 찾아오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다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 같고 하나님의 미세한 소리를 잘 듣는 것 같은데 나는 왜 그렇게 소원하면서도 하나님의 소리가 나에게는 들리지 않을까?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잘 설명해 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인디언 친구가 뉴욕에 사는 친구를 찾아서 맨해튼에 왔다고 합니다. 뉴욕에 사는 친구와 함께 맨해튼 거리를 걷고 있는데 이 인디언 친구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어? 야, 잘 들어봐. 어디서 귀뚜라미 소리가 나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뉴욕 친구가 어이없다는 듯이 헛웃음을 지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야, 이 큰 도시에서 귀뚜라미가 어디 산다고 귀뚜라미 소리를 들었다 그래. 들리는 소리라고는 자동차 소리랑 시끄러운 도시공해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라고, 이 인디언 친구가 아니라고 하더니 계속해서 귀뚜라미 소리를 찾아서 헤매더니 옆에 있는 큰 화단에 있는 나무 속에 숨겨진 귀뚜라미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뉴욕에 있는 친구가 놀랍니다. 어떻게 이 소리를 찾을 수가 있지? 어떻게 이 시끄러운 가운데서 귀뚜라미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 그랬더니 인디언 친구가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무슨 특별한 청력이 있어서 이 귀뚜라미 소리를 들었다 생각하지 마. 다만 듣고 싶은 것에 대한 관심이 다를 뿐이야. 그리고 말하더니 동전을 몇 개를 주머니에서 꺼내더니 그 자리에서 동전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전 몇 개가 땅바닥에 떨어지면서 소리가 났겠죠. 땡그랑 하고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를 듣고 주변에 걸어가던 뉴욕 사람들이 주위를 둘러보는 거예요. 내 동전이 떨어진 것은 아닐까.
이 동전 소리도 사실은 큰 소리는 아니죠. 동전 소리가 도시공해에 비교하면 얼마나 큰 소리가 났겠어요. 작은 소리지만 귀뚜라미 소리와 마찬가지로 작은 소리지만 주변 소리까지 더해지면 이걸 듣는다는 것 자체도 참 신기한 일입니다. 그런데 뉴욕의 맨해튼, 그러니까 뉴욕 맨해튼 하면은 돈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곳에 많이 모여 살지 않습니까? 돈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귀에는요, 귀뚜라미 소리 같은 작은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똑같이 작은 소리였던 동전 떨어지는 소리는 들렸다는 거죠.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듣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들으려고 하는가, 태도에 대한 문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리신다고요? 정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소리에 관심이 없으셨던 거 아니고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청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태도의 문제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에 정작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로 묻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는데 애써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소리를 듣냐면 내 노하우에 대한 소리를 듣고요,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이런 소리를 우선해서 듣습니다. 내 안에서 우렁차게 울려나는 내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가 들릴 겨를이 없는 거죠. 여러분께 한번 묻습니다. 여러 가지 내 생각이 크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여러분 생각이 항상 옳으시던가요? 보통 틀리는 경우가 많지 않으세요? 많이 틀립니다. 운전하시다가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운전하시다가 늘 내가 가는 길이 익숙한데 내비게이션이 내가 늘 가는 길대로 안내해주지 않고 낯선 길로 안내해 줄 때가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아, 이 길이 막히는 길인데, 아, 이 길은 내가 더 잘 알아, 이렇게 하면서도 마지못해 따라가 본 결과 내가 원래 알고 있었던 길에서 큰 사고가 나서 내비게이션이 방향을 제대로 알려줬구나, 이거를 나중에 깨달아 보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나는 내가 익숙한 길이에요. 직선에 큰 길이 하나 있는데 그 길대로 안내하지 않고 다른 길로 안내해 주더라는 얘기죠. 그런데 마지못해 그 길 따라갔는데 알고 봤더니 그 내가 알던 길에는 큰 사고가 나 있었던 거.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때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복잡한 가구를 조립할 때 저도 이상하게 그런 심보가 있어요. 사용설명서가 동봉돼서 오는데 이게 자존심일까요? 저는 이 사진을 보면은, 설명서를 보면은 뭔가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못한다. 나는 이 그림만 보고도 맞출 수 있다 해서 조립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삐뚤삐뚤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다시 다 분해했다가 설명서대로 다시 보고 조립하는 경우가 있지 않으셨어요? 아이들이 레고 맞춰달라고 했을 때도 저는 그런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우리 삶은요, 종종 이런 삶의 연속입니다. 과거의 어떤 성공 경험, 내 생각, 내 성공 노하우, 그리고 세상적인 어떤 상식이라고 하는 그런 익숙한 지도를 내 손에 쥐고서 내가 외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내 소리로 가득 차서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세상적인 상식으로 움직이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방법이 안전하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모든 것을 뒤엎는 하나님이시고 내 생각과는 때로는 반대로 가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실 수도 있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길을 알려주신다고? 이거 비상식적으로 보이는 길로 안내할 때가 더러 하나님께서 있으시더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윗이 바로 그 하나님의 뜻밖의 전략에 올라타서 그렇게 순종했을 때 성공을 거뒀던 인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는 지나갔어요. 과거 수요 기도회 때 기도했던 그 기도의 제목들은 이미 지난주에 끝났습니다. 오늘 과거의 성공 공식에 갇히지 않고 매 순간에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승리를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경험하며 돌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 있어서 가장 영광스러운 장면에서 본문 첫 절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랜 고난과 기다림 끝에요, 드디어 이 다윗이 통합 이스라엘의 왕으로 동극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사울 왕에게 쫓겨서 왕이 되긴 해서도 남쪽 유다만의 왕이었는데 이제는 사울이 죽고 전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옹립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로 왕이 사절단과 함께 백향목과 기술자들을 보내서 다윗의 왕궁을 지어줍니다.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왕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 스스로도 자기가 지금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정확히 알았죠. 여호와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그만큼 이 다윗에게는 자신감이 가득 차 있었고 확신이 넘쳤던 그런 시기입니다. 바로 그때 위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이 소식을 듣자 숙적인 블레셋이 총공세를 펼치면서 쳐들어온 거예요. 이제 막 시작된 다윗 왕궁이 겪게 되었던 큰 위기였던 것이죠. 이때 다윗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한번 주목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어도요, 지금까지의 경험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인기를 얻게 되었던 시점이 어느 때였죠? 블레셋과의 전쟁 때 10대 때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갔다가 골리앗이라고 하는 적군의 전쟁 영웅을 죽이면서 인기를 얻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전투를 통해서 경험치가 이미 최고로 축적된 인물이 바로 다윗이에요. 그런데 왕이 되어서 이제는 자기가 힘을 얻게 되었는데 그 힘 갖고 자기 경험으로 충분히 싸워볼 만하다고 여기지 않았을까요? 야, 내가 블레셋? 얘네들이 또 쳐들어왔어? 내가 왕년에 말이지. 내가 10대 때 말이지. 걔네들 전쟁 영웅을 내가 죽인 적이 있어. 내 경험치로 말하자면, 내 노하우로 말할 것 같으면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요? 내 경험과 전략을 믿고 나가자. 그런데 다윗은 이런 자신의 모든 화려한 이력과 자기의 모든 생각과 자기의 경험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 하나님께 먼저 엎드리지요. 함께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할렐루야. 우리도 같이 하나님께 날마다 묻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내 경험 의지하지 마시고 내가 살아왔던 세상의 효율적인 방식과 상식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날마다 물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물을 때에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너에게 넘겨줄 것이고 물을 쪼갬같이 적들을 흩어버리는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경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날마다 물으실 때 물을 쪼갬같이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13절 말씀을 보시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합니다. 신기하죠? 똑같은 적이고요, 똑같은 장소로 쳐들어왔고 똑같은 상황이 다윗 앞에 펼쳐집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우리 삶에도 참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인간관계가 하나 풀려졌다 싶으면요, 비슷한 케이스로 인간관계가 또 어려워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재정적인 문제도요, 우리 삶에서 얼마나 많이 경험하셨어요. 하나 넘어갔다 싶으면 또 오고요. 과거에 하나 일어났던 문제들이 비슷하게 계속해서 반복해온 문제들 우리 삶에 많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고질적인 건강 문제는 또 어떠세요? 비슷하게 이제는 어느 순간 우리가 모여서 집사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야, 어느새 우리가 이런 나이가 됐어 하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모이면 건강 얘기하고 눈 시력 얘기하고 침침해졌어 얘기하시고요. 어디서 건강검진 받냐 이런 얘기하시고요. 비슷하게 이런 문제들이 우리를 다시 찾아옵니다. 다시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많은 보통의 사람들의 경우에는요, 이때 우리의 과거의 경험에 의존합니다. 이때 우리가 이렇게 해결했었는데, 아, 그때 말이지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 주셨고 그렇게 했더니 문제가 풀렸어. 지난번에 이렇게 기도해서 응답받았지. 지난번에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해결됐지. 우리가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신도 모르게 다시 찾아오는 문제 앞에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보다는 그 하나님께서 주셨던 성공 방식에 목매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던 그 성공 방식을 찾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는 거죠. 이게 신앙의 가장 무서운 습관화예요. 습관화. 새롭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성공 방식을 하나님보다 더 찾는 것이 우리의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다르죠. 오늘 말씀도 보시면은 자기 경험을 의존하지 않고요, 14절 말씀을 보니까 다시 하나님께 물었다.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다윗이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제의 응답이 오늘의 응답이 아닐 수 있다. 하나님께서 어제 우리에게 주셨던 것은 어제로 끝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수요 기도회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왜 또 나오시는 거죠? 지난주는 지난주로 끝났기 때문이에요. 지난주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기도는 그때 끝났어요. 오늘의 문제는 오늘 하나님께 기도해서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신앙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주문하듯이 지난번에 했던 그 기도 제목 똑같이 하는데 똑같은 그런 식상한 마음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난주 기도 제목은 끝났고요, 오늘은 오늘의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제의 성공 공식에 매여서 있기를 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매 순간 하나님 자신을 새롭게 인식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당신의 자녀들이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를 오늘 또 갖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너와 내가 정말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새롭게 사귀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복되는 문제가 찾아왔을 때 습관처럼 과거의 해결책을 꺼내들기 전에 다윗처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멈추어 서서 하나님 앞에 다시 물을 수 있는 신앙의 담대함과 용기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렇게 다시 물을 때 하나님의 두 번째 응답은 첫 번째 때랑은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 우리 14절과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또 하나님께 여짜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들을 따라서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를 쳐라. 그들 정면대로 치는 것이 아니라 우회해서 그들 뒤에 가서 있다가 내가 너에게 명했던 그 시점이 되면은 그때 쳐야 된다. 정면 공격이 아니라 우회 기습 공격을 명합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언제 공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공격 시점에 대해서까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언제 공격하죠? 뽕나무 숲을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공격 타이밍까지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는데 그 소리가 너무나 상상해 보시면 신비롭고요, 또 시적인 소리예요. 여러분, 뽕나무 소리가 어떻게 납니까? 바람이 막 불어올 때 나뭇잎 부딪히는 소리가 마치 군대같이 들릴 거라는 얘기예요. 이거는요, 성경에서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이 운행할 때 그런 움직임 같은 소리가 있을 건데, 내가 너에게 명령한 때가 되면 내 군대가 먼저 올라가서 그들을 쓸어버릴 테니까 그때가 되면 너는 움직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뽕나무 숲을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걸음 걷는 소리가 날 때가 되면 너는 그때 공격해. 우리가 군사적 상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참 힘든 명령이에요. 적의 후방으로 돌아서 가는 것도, 들키지 않고 가는 것도 참 힘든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때 참 신비로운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언제 그런 소리가 날까요? 뽕나무 위에서 걸음 걷는 소리, 아, 이런 소리가 뭔지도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이런 소리가 나기는 날까요?
이때를 기다리면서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적군은 눈앞에 있고요. 우리는 그 뒤에서 야, 뽕나무 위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 소리를 기다려야 되는 군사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조바심이 나지 않겠어요? 아, 지금인가? 지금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불안하기도 하고 지금은 공격하지 않으면 망할 것 같아서, 지금 내 생각대로 하지 않으면 망할 것 같아서 불안하지 않으시겠어요? 참 의심이 들고 조급함과 또 불안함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이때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방법으로 이끄셨던 적이 몇 군데 또 찾아보실 수가 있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어떤 전략을 취했죠? 어떤 전략을 취했어요? 매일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6일간 돌고서 7일째 되는 날에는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7바퀴를 돌면서 소리를 지르래요. 이게 적군을 공격하는 일반적인 군사 전략이 맞습니까? 기드온은 또 어땠죠? 우리가 지난주에 또 기드온 얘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만, 미디안 대군을 칠 때요, 어떤 군사적인 전략을 설명하신 게 아니라 항아리 속에다가 나팔과 횃불을 닮은 항아리를 갖고 가라. 이게 전략이었어요. 군사의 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실 때 하나님은 결코 판에 박힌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분이시냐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적인 예술가세요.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한 수백만 가지의 전략을 갖고 계시다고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다양하고 창조적인 전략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적인 전략과 방법에 대해서 아, 이거는 내 생각과 맞지 않는데 감히 내 생각과 비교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상식의 소리가 너무 커서 이 뽕나무 숲을 꼭대기에서 들리는 성령의 세밀한 소리를 내가 못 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분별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안 들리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세밀한 음성으로 이끄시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정말 듣기를 원하십니까? 내 소리는 볼륨을 죽여놓고 하나님의 소리를 키우실 수 있으시겠어요?
조바심이 날 거예요. 아, 지금 쳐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말이지 지금 쳐들어가야 될 것 같고, 내 생각에는 말이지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기도가 먼저가 아니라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타이밍인데, 내 소리만 잔뜩 키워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세밀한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없지는 않으셨어요? 오늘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도 내 소리는 잠시 꺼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방송팀 얼마나 예민한지 아시잖아요. 다른 소리 켜지면요, 이 소리가 정확하게 나가지 않아요. 하나가 켜지면 다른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내 소리가 커지면은 하나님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내 소리가 커지고 세상에서 들려오는 옆의 소리가 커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뽕나무 숲을 위에서 걷는 사뿐한 미세한 소리가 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는 내 안에 조급함 많으실 줄로 압니다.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얼마나 조급하시고 얼마나 마음의 불안함이 많으시겠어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오히려 내 소리를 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창조적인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다윗이 기이하고 독특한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16절 말씀 간단하지만 위대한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할렐루야, 토를 달지 않았어요. 토를 달지 않았어요. 왜 뒤로 가서 진을 치게 하십니까? 숲을 소리 나는 게 그게 뭐죠? 이렇게 묻지 않았다고요. 자신의 경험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경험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경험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그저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방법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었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는 완전한 승리였어요. 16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은 블레셋 군대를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쳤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무슨 승리를 의미하냐면 한 어떤 지점, 자그마한 지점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국지적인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 걸쳐서 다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다 승리했다. 적들을 완전히 몰아내는 결정적인 승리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어설픈 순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완전하게 100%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문제의 뿌리까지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상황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뿌리까지 근원까지 말끔하게 해결해 주시는 온전한 승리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났어요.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세상 사람들이 다윗의 뛰어난 전략을 칭송한 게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게 순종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우리의 승리는 어떤, 야, 나 이만큼 유능하다? 봤지? 내가 이만큼 탁월한 사람이야. 나의 유능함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니 간증을 계속 하셔야 돼요. 믿음의 삶을 살고 계속 간증하시는 거예요. 내가 있잖아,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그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사시고요. 그렇게 해서 무엇인가 나타났을 때 간증하시는 거예요. 내 탁월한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증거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인 줄을 믿습니다. 안타깝게도 성경은요, 이런 위대한 순종의 가치를 불순종의 사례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보여주기도 하죠. 우리가 위대한 지도자라고 알려진 모세, 하나님께서 모세를 크게 사용하셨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이 없다고 불평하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죠. 반석을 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비슷한 상황이 또 반복이 되네요. 물이 없다고 또 불평을 하니까 똑같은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방법을 명령하시거든요. 반석에 대해서 명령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치라고 하지 않으시고 명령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화가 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반석에 명령한 것이 아니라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쳤죠. 그 결과가 어땠죠? 너는 네가 하나님의 영광에 가렸다. 내 명령대로 하지 않았다. 불순종했다. 그래서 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물은 나왔지만 하나님은 그의 불순종, 그러니까 새로운 명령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은 책임을 물어서 그를 거룩한 땅으로 들이지 않으셨어요. 이 모세의 실수를 보면서 우리도 함께 두려운 마음을 같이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전에 이렇게 됐잖아요. 예전에 이렇게 했었는데요. 과거의 경험이라는 낡은 지팡이로 오늘을 두드리지 마십시오. 지난주에 수요 기도회 했는데 오늘 또 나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수요 기도회 너무 식상한데요. 과거의 지팡이로 오늘의 문제를 두드리지 마시고 오늘 문제를 갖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명령을 받고 새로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블레셋 앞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도 우리 눈앞에 마주하고 있는 블레셋과 같은 적군들이 있지 왜 없겠어요? 재정 문제도 있고 건강 문제도 있고 관계 문제도 있고 가정 문제도 있고, 여기 문제 없는 분 계십니까? 앞에 블레셋 같은 적군 마주하고 있지 않는 그런 분 계세요? 그 문제가 어떤 문제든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익숙한 방법, 내 경험에 의존한 방법, 내 생각에 시끄러워서 내 마음을 점령당하지 마시고 편안한 길을 고집하는 대신에 오늘도 또 오늘 우리에게 닥쳐진 문제 앞에서 오늘 또 다시 하나님께 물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문제는 오늘 다시 물으십시오. 하나님, 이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지난주도 우리가 물론 기도했습니다만 오늘 우리에게 새롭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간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뽕나무 숲을 꼭대기에서 걷는 걸음 같은 세밀한 성령의 소리를 내게 들려주옵소서. 세밀한 성령의 감동을 오늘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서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